사람들과 함께 외쳐봐. 해군 기지 모란네 전쟁 기지 폐쇄해 평화로운 어, 아, 제주도 무한한 다변화 초나 해군 기지 모란네 전쟁 기지 폐쇄해 해군 기지 모란네 전쟁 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 기지 모란네 거짓말과 풍력으로세운 기지 모란네. 지 못한 가짜이지 가짜 모라네, 뭔가 의법 변법 살법 등법이지 모라네, 전쟁훈련 중단 나라 군사이지 모라네. 모라네. 해세해 안다운 강정마을 사랑하면 외쳐봐! 해군 기지 돌아대 선생 기지 해제해! 기지 반대하면 더욱 크게 외쳐봐! 해군 기지 돌라대 선생 기지 해제해! 나는 해군 볼도 보기 어요 제주 바닷만 같아도 해군 기지 싫다운영화 함께 만들어봐요. <놀람> 제주에서 해군기지몰네 거짓말과 바꾸으로세운기지몰아네 주민동이어지 못한 사기기지몰가이지몰라네법기지 몰아내, 저태이지몰라군사기우이지몰하네이지 모라네 전쟁훈련 중간하라 군사기지 모라네 이즈스함 일장수함 항공모함 싫어요 두레가 뛰어노는 바다가 좋아요 아름다운 바다를 함께 만들어가요 네 다음 네. 네. 치시겠 습니다.